무기 대국 대열에 합류. 한국의 KF-21 전투기가 200km 밖의 목표물까지 격추할 수 있는 미티어 미사일 발사에 성공하다. 중화권 매체 아폴로 신문이 보도한 기사와 중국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며칠 전 한국 국방부는 자체 개발한 KF-21 보라매 전투기가 미티어와 IRIST 미사일을 성공적으로 발사했다고 발표했다. 이번 테스트는 한국제 AESA 레이더와 5세대 공대공 미사일 체계 통합 기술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향후 관련 군사장비의 해외 수출 시장을 여는 계기가 된 것으로 평가된다. 외신에 따르면 지난 5월 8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11시 45분경 보라매 전투기가 사천공항에서 이륙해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한 뒤 공항으로 복귀했다. 테스트 과정은 보라매의 기체에 탑재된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를 통해 87km 밖에 있는 무인기를 추적해 1m 이내로 스쳐 지나가게 하는 방식으로 이뤄졌다. 이로써 한국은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4개국에 이어서 미티어 실사격에 성공한 국가가 됐으며 보라매는 유로파이터, 라팔, 그리펜에 이어서 미티어 실사격에 성공한 세계 네 번째 전투기가 됐다. 한국 국방부는 성공적인 미사일 테스트에 큰 만족감을 표시했으며 이번 테스트가 한국의 군사기술 진보를 상징할 뿐만 아니라 동유럽이나 인도 등의 관심을 끌면서 한국의 군사무기 수출 시장 확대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한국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 KF-X에 미국제 AIM-120 암람과 AIM-9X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하려고 시도했지만 이 접근 방식은 미국 정부의 수출 불허 정책으로 인해 저지된 바 있다. 이에 한국항공우주산업은 2019년 2월 22일 유럽 MBDA 컨소시엄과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KF-X에 통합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또 2024년 2월 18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독일 디힐 디펜스와 IRIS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FA-50과 KF-X에 통합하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현 시점에서는 미국으로부터 암람과 사이드와인더를 보라매에 통합하는 것이 승인되었지만 한국은 수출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보라매 전투기에 미티어와 IRIST를 먼저 테스트하고 통합하길 원했다. 미티어는 유럽 방산업체 MBDA가 개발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여러 기술적 장점을 갖춰 현대 공중전에서 높은 성능을 자랑한다. 미티어는 비가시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최대 사거리가 200km를 초과하며 네트워크 중심 설계와 데이터 링크 기능을 통해 발사 후에도 목표 정보를 갱신할 수 있어 더욱 정확한 타격이 가능하다. 램제트 엔진의 일종인 덕티드 로켓을 탑재해 최대 비행속도가 마하 4 이상에 달하며 기존 로켓 추진 미사일보다 더 오랫동안 높은 비행속도를 지속할 수 있다.
또한 ducted 로켓은 추력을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비행 조건에서 최적의 경로를 유지할 수 있다. 미티어는 최신 유도 기술인 레이더 유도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 유도 방식은 목표물에 근접했을 때 미사일에 내장된 자체 레이더를 가동함으로써 목표물의 방해 전파 및 회피 기동에도 불구하고 더욱 정밀한 추적을 가능케 한다. 미사일의 무게는 190kg이며 충돌 신관을 사용해 목표물에 충돌하거나 근접 신관을 통해 파편이 목표물에 더 효과적으로 타격을 가할 수 있도록 한다. 한편 한국은 이날 IRIST 미사일도 시험 발사했다. AIM-2000으로도 알려진 IRIST는 독일이 주도하고 여러 유럽 국가들이 참여하여 개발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다. 이 미사일은 나토 회원국이 사용하는 AIM-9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설계되었고 2005년부터 공식적으로 운용되고 있다. 유도 방식은 적외선 유도를 사용하는데 고해상도 적외선 seeker를 사용해 작은 표적이나 열 방출이 적은 목표물도 효과적으로 추적할 수 있으며 플레어 등의 기만체계 보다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미사일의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3, 최대 사거리는 25km이며 특히 추력 편향 제어 기술이 적용돼 높은 기동성을 유지하면서 급격한 방향 전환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KF-21 보라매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다목적 전투기로 군사항공기 분야에서 한국의 야망과 기술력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보라매의 프로토타입은 2021년 공개되어 2022년 7월 19일 첫 비행에 성공했고 지금까지 개발이 순조롭게 이루어져 2019년에 계획한 대로 2026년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이 야심찬 프로젝트에는 약 75억 6천만 달러에 달하는 상당한 투자가 필요하며 한 대당 생산 비용은 5천만 달러로 추정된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라매는 상당히 우수한 하드웨어를 갖추고 있다. 보라매는 두 대의 F414G 400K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는데 각 엔진은 최대 추력이 98kN이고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1.81이다. 이 엔진은 현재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으로부터 라이센스를 받아 생산한다. 보라매는 날개 폭 11.2m, 길이 16.9m, 높이 4.7m이며 전투기 자체 중량은 11.8톤, 최대 이륙 중량은 25.6톤이다. 무장은 7.7톤을 탑재할 수 있으며 다양한 미사일 외에도 20mm M61A2 벌컨 기관포도 장착되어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보라매 전투기를 올해 20대, 내년에도 20대를 생산할 계획이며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될 경우 한국 공군은 구형 F4와 F5 전투기를 대체해 2026년 하반기에 보라매를 전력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외부의 다양한 기술을 유기적으로 통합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 한국도 꽤나 실력이 있는 나라야. 5천만 인구가 이런 성과를 거둘 수 있다면 무슨 할 말이 있겠는가. 게다가 한국은 많은 산업 분야에서 아주 잘 해내고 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진심으로 5천만 인구의 심각한 고령화와 작은 국토를 가진 나라가 이 정도의 완성도를 갖춘 전투기를 만들어낸 것은 이미 대단히 강력한 성과라고 생각한다. 한국이 미국 부품을 얼마나 많이 구매했던 간에 이 설계와 통합 능력은 이미 대부분의 국가에서 따라잡을 수 없는 수준이야. 반대로 생각해보면 설사 젠20을 분해해서 한국의 맞은편 형제에게 준다고 해도 조립조차 제대로 못할 거야. 그래도 북한은 미국조차도 갖추지 못한 높은 수준의 미사일 기술을 가지고 있어. 일회용 미사일은 재사용이 가능한 항공기보다 개발의 난이도가 낮아. 젠20보다 KF-21이 훨씬 낫다. 결국 세계 각국의 기술을 도입해 엔진과 항전 장비가 젠20보다 앞서 있고 시험 비행 속도도 매우 빨라. 반면 젠20은 많은 해를 보냈지만 아직도 전투 능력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어. 솜씨는 형편없지만 그냥 마구 떠들어대는 거지. 한쪽은 전략 무기를 빠르게 만들었고 다른 한쪽은 스텔스 전투기를 빠르게 만들었어. 이 전투기는 아주 멋지고 위엄이 있어. 한국이 이렇게 훌륭한 전투기를 만들어낸 것은 실력을 증명한 거야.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되지 않아. 이 전투기는 비교적 잘 팔릴 것 같아. 전 세계 공급업체를 유치했기 때문에 비록 완전히 한국산은 아니지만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지는 않을 거야. 앞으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도 이 전투기를 보유하게 되겠지. 이런 게 바로 미국의 방자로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야. 중국도 서둘러야 해. 우리 속도는 너무 느린 것 같아. 좀 더 대담해질 필요가 있어. 한국은 전차와 훈련기 수출이 아주 잘 되고 있어. 수호이 35보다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니 얕볼 수 없어. 철저히 대비하지 않으면 당할 거야. 이건 F-35를 구입할 수 없는 작은 국가들을 속일 수 있을 뿐이야. K9 자주포도 처음엔 나토의 저가품 포지션으로 개발됐지만 수량의 증대로 발전한 것을 보면 무시할 수 없다. 측면에서 KF-21을 바라보면 엔진 꼬리 부분의 노즐이 잘 가공돼 있고 전체적으로 기체가 정말 아름다워. 비록 많은 주요 부품이 외국에서 왔지만 덕분에 개발 시간이 많이 단축됐고 앞으로 동아시아에서는 F-35를 제외하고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적수가 될 거야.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작은 미국인가.